K-팝 한류를 이끄는 그룹 비스트의 멤버. 이름이 뭐죠?
비스트의 양요섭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네, 우리 요섭군이 오늘 이렇게 특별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해요. 어, 제가 만난 요섭군의 모습은 어, 물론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이돌 스타지만 겸손하고 그리고 매너 있고 아, 예쁘다. 그리고 또 늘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연습하고 준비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제가 이 무대에 어, 요섭이와 서기 전에 요섭군을 보고서 느낀 게 있어요. 겸손은 사람을 머물게 하고 칭찬은 사람을 가깝게 하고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그리고 기품은 사람을 감동케 하는데 오늘 이렇게 특별한 자리에서 앞으로 우리 요섭군의 커리어가 아주 멀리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기를 바라면서, 근데 참 이렇게 만나는데 둘이 무슨 노래를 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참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요섭군과 저는 어, 사는 스타일도 틀리고 음악 생활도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 사이는 사랑으로 맺은 사이. 아니, 딴 뜻이 아니라 <laughs> 이상하게 생각하시네요.
그러게요.
네, 요섭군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팬들을 위해서.
네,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어제만큼 많이 떨리네요. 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랑, 사랑 보내주세요. 그대 나에게 다가오나요? 그대 이제 내 사람인가요? 내가 많이 머뭇거려도 가끔 힘에 겨워도 나를 지켜줄래요?
그대 이제 내 사람이에요. 그대 마음 아픈 일이 내 사랑 나의 사랑만으로 웃게 해줄 수 있죠. 이제 걱정 말아요. 내 사랑 내 사랑 너무나도 소중한 그대가 내게 기대 쉴 수 있도록.
이 모습 아름다운 이 순간 사랑으로 우리 영원히 함께 언제까지나 함께 해요.
그대 이제 내 곁에 있어요.
항상
맑은 날은 아니라 해도 내 사랑 나의 사랑만으로 웃게 해줄 수 있죠. 이제 걱정 말아요. 내 사랑 내 사랑 너무나도 소중한 그대가 내게 기대 쉴 수 있도록.
모습 아름다운 이 순간 사랑으로 우리 영원히 함께 언제까지나.